와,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아.
삼촌, 근데 여기 뭐 먹을 게 있어요?
응. 먹을 거 천지지. 올라가요.
도라지도 있고,
오늘은 도라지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청설모도 있고.
야, 쑥이 있는데 쑥 해 먹을래?
쑥 있어요?
어.
오, 진짜네. 옛날에 이걸로 쑥국 해 먹었어요.
어. 니, 니가?
따가지고. 아니, 하동에서 제가 다 따와가지고.
할아버지랑? 어.
자, 이렇게 꼭다리가 요, 요렇게, 요렇게 남게 요렇게 뽑아야 돼요.
오.
요렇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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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먹어.
<laughs>
먹어.
쑥 맞아요?
맞아. 쑥 맞아. 조금만 먹어봐.
잠깐만.
쑥 맞아. 삼촌 줘. 그럼 같이 먹게. 쑥 맞지? 어?
음, 쑥 맞아요.
쑥 아니다. 쑥 아니야.
맞다고요. 쑥 맛이에요.
<laughs> 나 안 먹을래. <laughs> 그거 먹었어?
하나만 먹어봐요. 산에 이 보약인데.
음, 쑥 아닌 것 같아, 동원아.
그래요?
어. 밥 먹으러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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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삼촌, 그거 왜 자꾸 바르는 거예요? 발랐는데 또 바르고.
봐봐. 야, 이거를 계속 바르니까 차가 바뀌잖아.
삼촌, 그럼 온몸에 다 발라요. 이거 많이 발라요.
그럴 생각이야.
<laughs> 어, 다 발라요.
어. 전화 받아.
삼촌,
동원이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삼촌,
영, 야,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삼촌, 삼촌이래.
아, 방송 중이에요?
동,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음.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전화해가지고.
아.
저희 여기서 일박 이일 하고 가야 돼요.
어, 동원이 내일, 내일까지.
아, 그래?
어.
예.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그래, 그, 아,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아하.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이제 점심 먹으러 가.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음. 그래.
서울 가면 연락할게요.
가서, 어, 가면서 동원이 전화할 거야.
아야.
네.
점심 먹어.
네, 형.
응, 응.
네.
가자. 동원아, 열어줘. 아, 오, 오, 오.
<laughs> 맞습니까? 이게 바로
이거, 이거 올리는 거야, 창문.
내리는 게 더 나아요.
아니야, 원래 올리는 거야. 내리면 창피하다고 그랬어. 내릴래? 우린 내릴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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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 내려. 안 창피해요. 이게 이 트렌드라는 거.
자, 출발!
자, 출발!
고!
오호호호호호.
우와.
좋구먼.
자,
아니, 뭐 먹을 거예요?
가보면 알아. 너 그리고 나 예전에 나랑 먹었었어. 어.
자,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뽑았다, 나 데리러 가.
Hey!
예! 오!
어서 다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예! 허!
말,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
허!
친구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 와우, 벚꽃 제대로.
와. 이거 벚꽃 관련된 노래 없습니까?
벚꽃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잠깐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벚꽃이 이렇게.
와. 너무 좋다.
우리 차 타고 가요.
어떤가? 어, 선곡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하하. 이 친구 연구 많이 갖고 왔는데? 자네, 자네 선곡 맛집일세.
아, 맛집이 있어.
네.
꽃이 언제 피는지 난 게 뭐가 중요한데
하, 하.
날씨가 언제 풀리는지 그딴 거 알면 뭐 할 건데. 아버지 술 한잔 드시면 다는 건 내 소리
이, 어,
그래서 싫어 촌스러운 멜로디 알앤비부터 힙합에 재즈까지
내가 참던 이상해. 너 같은 술 먹으면
내가 이래도 되는지 불러본다.
사랑.
<laughs>
와, 상점이 진짜 높아, 노래. 동원아, 이제 썩었어.
왜요?
이제 창피해. <laughs>
아니, 아, 왜요?
사람들 이제, 사람들. 같이 쓰지 마, 그럼. 싸구려, 싸구려.
내가 쓸 건데, 내가 쓸 거예요. 아, 왜요? 나 창피하다고요. <laughs> 밥송다 삼성 같은 생각요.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아빠랑 똑같은 술을 먹으면.
터지게 꺾어 못한 사랑.
지금, 지금 이제 사람들이 있어. 아, 야, 이거 열고 다니는 거 너무 창피한데.
안 창피해요.
그래, 여행이니까. 한 번씩은 또 우리가, 한 번씩은 또 우리가.
혼자 했어요. 혼자 했어요.
야, 야, 야! 손을 왜 흔들어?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laughs>
아니, 그거 아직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 삼, 삼, 너 쳐다보고, 너 쳐다보고 있어.
Let's go!
헤이! 헤이! 하이, 하이.
와, 꽃잎 계속 떨어진다. 봄바람이 날리며. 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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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헙.
그때 우리 뽕숭아 촬영 갔을 때 거기서 요만한 그 감자로 만든 알맹이 같은 거 이렇게 수저로 떠먹었었지. 그때 삼촌이랑 먹었잖아.
그래요?
어.
어, 기억이 없지? 나, 아, 먹어봐야 되겠다, 오늘 또.
가봐봐. 맛있어. 여기.
오, 감자 옹심이.
오, 냄새 좋지? 우와.
어, 벌써 난다, 냄새.
냄새 좋다. 들어가 보자.
칼국수 냄새 나.
칼국, 그래, 그런, 그런 느낌이야.
오.
칼국수 같은 느낌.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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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 나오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주문 좀 받을게요.
네. 그러면은 일단 옹심이 두 개 주세요. 네, 예.
옹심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옹심이 두 개 배 부르겠죠?
딴딴딴따단 빠라밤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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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오빠차 뽑았다 나 데리러 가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찐찐찐찐찐이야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laughs> 니 거를 모르면 어떡해.
기다리시는 동안 저희가 직접 갈아서 만든
오.
아, 이게, 이게 감자떡이에요?
감자떡이에요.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음, 음, 감자.
음,
음,
이거는 고소하다. 어, 그지?
음,
고소하지? 맛 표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어, 어때요, 맛이?
아주 고소하고요.
예.
음, 백종원 선배님 음, 아주 고소하고요. 음.
똑같아. <laughs> 잠깐만.
아니에요.
와, 근데 진짜 똑같다, 얘. 나왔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야.
이런 거예요? 음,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야, 먹자. 야, 맛있겠다.
와.
아, 좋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
아, 맛있다. 어우, 뜨거워.
이 들깨 이게 맛있단 말이죠.
너 이, 이런 거 좋아해? 들깨가루 이런 거?
옛날에 저희 집에서 다슬기 국을 했었는데 다슬기탕 그거, 그거에 들깨가루를, 예, 들깨가루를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들깨, 들깨 칼국수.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할머니, 할머니 가게 하는데, 어.
나 맨날 먹었어요. 그거. 여기 밥 말아 먹어도 맛있다.
보리밥.
응.
이렇게 해서 옛날에 참 이렇게 적, 적셔서 많이 먹었지. 그지? 한 숟, 딱 한 숟갈. 맛있을 것 같은데?
에이, 옛날 스타일.
음.
말아 먹어야지.
어.
자, 이렇게 해서요. 파만 빼요.
파는 왜 빼?
파 맛이 없어. 와, 김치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김치 올려서 옹심이, 밥, 국물 말한 걸로 딱.
음.
음,
맛있지?
이게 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다, 여기다 좀 다 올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걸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아, 많다, 많다.
진짜 맛있겠다.
네, 고맙습니다.
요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자. 아직도 바, 바닥이 뜨겁다, 야.
바삭바삭할 때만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조심해요. 엄청 뜨거워요. <laughs> 뜨겁다 했잖아요. <laughs> 뜨겁다 했잖아요. 좀 이따 먹지. 와.
맛있다. 이거는 좀 같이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 야, 뜨거울 때 드려야 돼.
음.
음식은 나눠 먹어야 돼.
이렇게. 바삭바삭한 데로 드릴까요? 안쪽에 드릴까요? 바삭바삭.
제일, 제일 뜨거운 데로 드려.
제일 뜨거운데.
어. 맛있어. 어때요? 괜찮죠?
맛있죠?
맛있죠?
네.
뜨겁죠?
제가 이렇게 뜨거운 걸
<laughs> 봐봐, 내가 뜨겁다 했죠? 응? 우리가 뜨거운 거 지금 연기인 줄 알고 있을 수도 있어.
이제 캠핑 갈 거죠?
캠핑 가야지 이제.
계곡이 있어요?
계곡 있어.
그럼 됐어요.
계곡도 있고.
삼촌 물에 들어가야 돼요, 나랑.
아, 너 이렇게 물을 좋아하냐?
거기서 계곡 입수하는 걸로. 어, 물고기도 그냥 바로 잡아서 탁 해가지고 먹고 그냥 센 걸로. 가위바위보! 아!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점 먼저 내는 사람이에요. 삼 점.
웃기고 앉아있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줄게. 저번에도 한번 봐줬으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오케이. <laughs>
자, 막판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별이 쏟아지는.
괜찮아요. 내가 삼 점, 무조건 삼 점 들어가게 할 거예요.
야, 지금 가위바위보 한 거 계산하는 거니까 빨리 계산해.
기다려봐요. 아, 그래요?
<laughs> 가서.
삼촌, 뭐 어떤 노래 들을까요?
응? 아니, 오늘 그 선곡 좋던데 왜 한번 틀어봐.
선곡 이제 다, 다 떨어졌는데. 아, 그 다 들었어요, 봄 노래.
이 차와 어울리지 노-, 않는 노래 한번 틀어봐. 봄.
오케이, 바로 준비가 돼 있죠. 이거랑 안 어울리는 봄 노래.
아, 과연 또 이번에 선곡은 어떨지. 뭐야 이게?
<laughs> 어울리지 않는 봄 노래.
<laughs>
너, 너.
야, 야, 생각난다.
봄바람에
어, 이제 키가 맞네?
휘날리라.
이게, 이게 봄 노래긴 하지. <laughs>
오늘도 웃고 십오.
아, 생각나네.
아,
아, 오늘 아 이거 원래 평상시 때 잘 안 듣는 노래인데 오늘 선곡 좋았어.
예.
여기서는.
아, 좋았어요.
여기서 좋았어.
와, 와 저기 수영하고 싶다. 진짜 들어가고 싶다.
야, 너 왜 이렇게 물을 좋아하냐?
나 물 진짜 좋아해요. 나.
너 그때 기억나, 동원아?
언제요?
그 우리 미스트롯 더 무비 찍을 때?
아,
너 완전 땡꼬마일 때?
맞아요. 그때 땡꼬마.
어.
완전 땡꼬마.
삼촌이 너 열, 열세 동안 안 나오면 물에 안 들어간다 그랬는데 <laughs> 맨발로 막 뛰어나온 거.
<laughs>
십,
아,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육, 오, 야, 어떻게 거짓말처럼 이렇게 나오냐. 맨발로 막 뛰어나온 거.
아, 그때 재밌었는데.
재밌었지.
Let's go 캠핑장으로. 와, 와 진짜 넓다. 근데 소나무가.
너무 와.
소나무 높은 거 봐봐요.
어, 새소리도 들리고. 동원 이런 데 와봤어?
아니요, 저 캠핑장 거의 처음이에요.
삼촌 처음이야.
저도.
이런 이런 이런.
와, 와, 물 봐봐.
와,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와, 진짜 들어가고 싶다 저기. 와, 물, 물 색깔 봐. 우와, 우와.
깨, 깨끗하다 근데. 야, 좋다.
삼촌.
어.
여기 들어가야 돼요. 사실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보니까.
가위바위보!
일 대 영.
아니, 뭐, 이거 일 대 영이야. 이거 맨날 일 대 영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 대 영.
뭔데?
삼 점 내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 대 일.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 점 내기.
오 점 내기?
아니, 들어가고 싶잖아요.
이따가 여기 한 바퀴 돌자, 일단, 동원아.
와.
동원아, 한 바퀴 돌자.
와, 고기도 있어.
어디?
저기. 와, 거북이도 있다. 아, 저기 있잖아요, 저거. 와, 거북이도 있다. 아, 저기 있잖아요, 저거. 뻥이야. 뻥이야.
아, 저 다리 조심해. 우와! 미끄러, 미끄러.
우와.
미끄러, 미끄러. 거기 미끄러.
아, 잠깐, 내가 할게요.
아, 아니, 아니, 진짜, 진짜 미끄러, 진짜.
장난치지 마요.
아, 진짜 안, 안 잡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해. 너 클럽 잡아, 빨리. 안 한다니까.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와, 와, 여기 깊다, 생각보다. 깊어요.
들어가 봐, 한번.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야 돼요.
<laughs>
사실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보니까.
들어가 봐, 한번. 들어가.
아, 침 흘려줘.
<laughs>
와,
아,
와, 대박. 진짜 좋다.
야, 너무 좋다.
물. 물 생각보다 안 차가운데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에?
너무 좋아. 나는 생각보다 정적인 거 좋아.
와, 대박!
정적인 거 좋아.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불! 손 흔들어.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쳐다본다.
고기 구워 먹으려고 벌써 불 지폈다, 저 팀들은.
어, 우리도 좀 못 얻어, 못 잡으면 얻어먹으러 가자고.
<laughs> 네가 그랬잖아. 무조건 잡아먹자고.
이번 여행은 좀 어, 물고기도 그냥 바로 잡아서 탁 해가지고 먹고 그냥 센 걸로. 근데 물고기가 없어요, 생각보다.
<laughs> 아까 이 때문에.
와, 물수제비.
어? 물수제비? 오케이.
물수제비 내기 할래요?
오케이.
물수제비 많이 튀긴 사람 의견대로 들어가게 합시다.
뭐? 오케이. 아니, 너 아까 가위바위보 졌는데 뭔 소리야.
아니, 그거 가위바위보고 이제 정확한 게임을.
오케이. 돈 하나, 하나 딱 주는 거야. 아, 이게 돌이 좋아야 되는데.
어? 찾았다.
한다.
오케이, 그냥 해요. 남자 대 남자로.
삼촌 먼저 할게. 오케이.
나 불리하니.
한다.
자.
하나, 둘. 봤지?
오케이, 오케이.
봤지? 한 삼십, 한 삼십 번 했다.
봐요, 봐요.
절로 던지면 안 되고, 이 물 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셋. 아, 어,
아, 납작한 거.
그거 안 돼.
아이, 돼요.
밑에서, 밑에서. 아, 최대한 물. 최대한 물. <laughs>
아니, 왜 나만 안 돼?
장민호의 물수제비 강습. 오늘 여러분들께 입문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물수제비를 뜰 때 밑에서 과하게 위로 올려치거나 위에서 밑으로 내려 찍거나 저렇게. 여러분, 삑! 물수제비는 손목 스냅으로 평평하게 물과 수평이 되게 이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나와. 자, 자, 안 되죠?
예.
뒤로 가십시오. 수평. 수평. 아, 내가 이 물과 하나가 됐다.
어.
자, 갑니다.
수평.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laughs>
자, 물과 하나가 됐다.
어, 이거 어디서. 어, 자, 동원아, 이거 넓적한 거. 해봐.
넓적한 거.
해봐. 자, 마지막 기회.
나 이제 할 수 있어. 물과 하나가 됐어.
물과 하나. 자, 하나. 너는 물이다.
수평. 난 물이다.
너는 물이야. 자, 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와!
그렇지.
봤, 봤어.
자, 여러분, 이제 실전편입니다.
중급.
등을, 등을 타겟을 보이게 스윙을 해라.
등을.
그렇지. 자, 어, 좋아. 등을 타겟을 보고, 그리고 던져라. 그리고 던져라.
오케이. 갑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바로 물에, 바로 물에. 어, 좋다.
우와! 우와!
와! 어, 좋다.
우와! 우와!
와! 와! 됐어.
우와, 됐어! 내가 했어!
자, 어때요?
우와! 우와! 어! 이제 대결해볼까요?
아니요, 끝났어요.
에?
끝났어요.
나 이제 잘 되는데?
언제 끝, 가. 삼촌 못 이기겠지?
물수제비를 제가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멍치지 마.
물놀이 빨리 추워지기 전에 합시다.
아. <laughs> 샌드위치 좀 먹자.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오!
아유.
터져요, 터져요, 밑에 거.
아유, 아, 편하다.